안녕하세요. 준이입니다.
슬기입니다.
뭐 샀어 또?
또라뇨. 이거 푸, 포토 프린터 샀어요.
응. 포토 프린터?
응.
그 우리 최근에 그 여수 그거 사진 옮기려고?
그거 사진 좀 뽑고 전에 다른 거?
음, 음.
우리 좀 추억할 만한 거?
음.
일단 조금 마음에 드는 사진 몇 장만 뽑아보려고.
음. 근데 요번에 여수 갔다 오면서 건진 사진이 별로 없는 것 같아.
그쵸.
음.
영상 찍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사진 별로 못 찍긴 했는데.
맞아, 맞아. 그리고 마스크도 쓰고 있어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.
응. 여기 막 마스크 쓰고 있어서 하루 종일 이렇게 쓰고 있어서 막 갔다 오면은 여기 이렇게 자국 남고 그래가지고 살도 찌고.
음. 맞아, 맞아. 살도 찌고. 음.
아니 그래서 그거는 딱히 쓸 게 별로 없어서 이제 전에 다른 데 여행 갔던 사진이나 그런 것도 같이 뽑아보려고 보고 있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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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금하다. 포토 프린터로 한 번도 이렇게 이런 거 뽑아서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.
궁금하지? 응.
살면서.
나도. 나도 어제 처음 해봤어.
음.
이거
어제 그 막 이상한 그 막 기계 소리 났던 게 이거였어?
<laughs>
어, 그랬구나.
내가 그림 친구 그려준 건데
음. 잘 그렸다.
뽑아? 그림은 그래도 꽤 괜찮게 나오는 것 같거든? 근데 사진은 아직 안 뽑아봐서 뽑아보겠습니다.
음. 그렇구나.
이거 나 어제 처음 이거 조립해봤는데 여기 이렇게 이게 인화지거든?
음. 음.
요걸 요 반짝거리는 면을 위로, 응, 번들번들한 면을 위로 놓고 넣, 넣으면 얘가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막 하면서 색을 입혀.
되게 번들번들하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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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그 컴퓨터에 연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, 그러면?
이거는 핸드폰에 앱을 깔고
음. 음.
그냥 앱에서
휴대폰이랑 바로 연결해서 뽑을 수 있는 거야?
이거 블루투스로 연결을 하면 돼.
아.
색도 괜찮게 잘 나오는 것 같아.
음. 그러네.
응.
근데 이게 사진이 아니잖아.
그치.
저거는 그 어, 그림을 뽑은 거라서 조금 사진을 인화했을 때 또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기도 하다.
그림이니까. 응. 나도 궁금해서 한번 해보려고요.
그러니까. 음. 아, 몇, 아, 총 아홉 장인가요?
짠! 짜잔! 응, 일단 아홉 장을 한번 뽑아보려고요.
음, 음. 베스트 샷으로만 아홉 장인 거죠?
베스트 샷인가 모르겠지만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진으로 아홉 장을 골라봤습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
내가 앱을 깔았거든? 이거 코닥 뭐 인스턴트 뭐야 이거?
음,
코닥 인스턴트 프린터라는 앱이 있어요.
음, 어, 코닥. 어, 어, 유명하죠.
응, 코닥. 이거 코닥 거예요.
아, 코닥 거예요?
응, 응.
어,
이거 딱 코닥 색깔 아니야? 이 샛노란 이런 거.
그치. 노란 색깔이.
노란색, 빨간색 이런 거.
어, 나는 이거 보면서 맥주 생각했어.
밑에는 노란색, 위에는 거품.
어, 그러네. <laughs> 천재인데. 자, 보이나요?
네. 네네, 잘 보입니다.
이게 아까 블루투스 모양이 있다가 지금 프린터 모양이 딱 떴거든?
네. 네. 음,
그러면은 내 프린터가 연결이 된 거예요.
음,
요렇게 내 앨범들이 이렇게 나오거든요.
음, 음, 음,
포토 프린터 출력이라고 내가 따로 모아놨잖아.
음, 저 아홉 장을 선정한 거구나.
여기, 응. 얘를 눌러.
네.
누구세요?
음?
<laughs> 삼 년 전 준이.
야, 진짜 살 많이 쪘다, 나.
아, 진짜 훈남인데? 내가 이때
그, 그러, 그거까지는, 훈남까지는 아니고요. 네.
훈남인데.
옛날엔 그래도 조금 봐줄 만은 했는데.
아니, 지금도 귀여워.
음.
응. 얼굴형이 좀 다르긴 하다.
그 아마 그 여수에서 잠깐, 영, 여수 영상에서 잠깐 제 얼굴이 나오는데, 지금 요 사진보다 한 거의 한 십오 킬로그램 가까이 찐 것 같아요.
응. 응. 십오 킬로그램나 쪘어?
엄청 쪘어. 앞자리 수가 뭐 두 번 바뀔랑 말랑 하려고 지금 상태라서.
두 번은 바뀌면 안 돼.
아, 아, 두 번 바뀌진 않았어. 어.
이게 지금 십육 대 구 사진이라서 얘가 사 대 육 사이즈로 자동으로 이렇게 잡아주거든요.
네네.
근데 보니까 여기 막 보정하는 이런 기능도 있기는 하더라고요.
네네.
뭐 필터도 있고.
음, 좋네. 되게 여러 기능이 되게 들어가 있네요.
응, 근데 뭐 다양하게 뭐 템플릿도 있고 뭐 크리스마스 템플릿 막 이런 것도 있고 다 있는데 이런 거는 좀 너무 스티커 사진처럼 되니까 그냥 저는 안 쓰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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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게 그냥 원본으로 또 뽑아내야 또 그때의 추억이 또 되살아나니까.
응. 그쵸.
네. 그다음에 이걸 포함해서 아홉 장.
응. 응. 해볼게요.
네.
그럼 여기에 프린트하는 버튼 있잖아. 바로 이렇게 누르면.
음,
그러면은 어쩌고 저쩌고 뭐 얘가 지금 해상도가 낮아서 좀 흐리게 나올 수도 있다 하는데 상관없다 하면 그냥 오케이.
음, 음. 오케이 누르면 되는구나.
그렇죠. 움직이죠?
음.
근데 이게 들어가면 여기가 보일까? 노란색이 입혀져요. 이렇게.
어, 어, 예.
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마젠타?
아,
마젠타 컬러가 입혀져요.
세 개, 셀이 여러, 여러 차례 입혀지는 거, 그런 시스템인 거구나.
음, 그렇죠. 그 다음에 이제 약간 파란빛 색이 또 입혀져.
어, 어쩐지,
그러면 이제 거의 비슷한 색이 나오지.
음, 아니, 어제 한 장 뽑는 것 같던데 여러 번 소리가 들리길래. 오, 신기하다. 저렇게 색깔이 다 입혀져서 나오는구나.
점점 진해지죠?
음, 오, 다 나왔어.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실래요?
나왔어요.
음.
근데 이거를 바로 딱 잡으면 지문이 찍혀.
어. 바로 잡으면 안 되지? 응, 잡으면.
이 아랫부분은 이렇게 점선이 있거든?
음. 음.
여기 보이나요? 이 위아래는 뜯는 부분이에요.
음.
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아.
음, 괜찮아.
사진 자체가 해상도가 그렇게 높은 사진이 아니어서 그래도 괜찮게 나온 것 같은데?
음. 뭐 만족스럽네요.
색깔도 뭐. 이거 이렇게 그러면 나머지 다 뽑아볼까요?
네네. 이야, 잘 나왔다.
이야, 생각보다.
근데 그 사진보다 조금 색감이 빠져서 나오는 것도 좀 있네요.
음, 내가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, 이거가 좀 더 그런 것 같아요. 이쪽으로. 예.
원래 카메라로 찍었던 거는 이 노을 지는 부분에 핑크빛이 딱 들어가 있었거든요.
네. 음.
그리고 여기 이런 부분에도 그 붉은 빛이 좀 남아 있었는데 여기에는 조금 어, 더 어둡게 이렇게 좀 디테일이 약간 뭉개진 부분이 있고, 나 몰랐는데 여기 보여요?
네네. 음. 음.
얼룩 같은 거 찍힌 거?
음. 음.
이거 내가 촬영할 땐 몰랐어.
카메라에 뭐가 묻어 있는 건가?
어, 렌즈에 뭐가 묻어있는 것 같아요.
음.
이것도 아까 그 일출 찍을 때랑 같은 비슷한 시간대에 찍은 건데 원래 좀 더 붉은 빛이 나거든요.
음.
여기에 이렇게 햇빛이 반사되는 붉은 빛이 나는데 지금 그런 게 잘 표현이 안 돼 있다는 게 조금, 조금 아쉽지만
음. 음. 포토 프린터가 어쨌든 엄청 고가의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을 살려주는 데 있어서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, 음. 어. 요런 부분 빼고는 대체로 만족스러워요.
음, 그래도 좀 뭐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아요.
음, 괜찮은 것 같아.
어, 이거는 내, 내 사진 위주로 되게 많이 뽑았다. <laughs> 과거의 나를 되게 집착하네.
아, 아니야. 지금의 너도 멋있다. 부들부들.
살 빼겠어.
근데 이때 멋있네.
음.
턱선이 살아있네요.
근데 난 솔직히 잘 모르겠어. 이게 잘 나온 사진인지.
그냥 이 분위기가 좋아.
음. 이게 어디서 찍었던 거야, 이거?
이, 이게 라멘 골목.
아, 이게 다 그 홋카이도 때 사진이야?
응.
어.
거기서 라멘을 막 먹고 나왔을 때 찍은 거.
음.
아, 여기 골목 되게 분위기 있다. 이렇게 두리번거릴 때 내가 도촬했어.
음. 이것도 홋카이도 아닌가요?
이것도 홋카이도입니다.
네.
이거 좀 얼굴이 에러긴 한데 그냥 여기 경치가 예뻐서 단풍 한창 막,
음. 여기가 오타로 가서 찍었던 거죠?
응, 오타루예요.
어, 예. 예.
인-
다시 한번 더 가고 싶은 여행지이기도 합니다.
그렇죠.
네.
제가 평생 써보지도 않던 이런 빵모자 쓰고 귀여운 척 하면서.
맞아요, 맞아요. 그때 온갖 이제 옷을 꾸미고 갔는데 생각보다 이날 너무 많이 걸었어요.
그쵸. 응.
한 삼만 보 걸었죠.
발가락이 부러지는 줄 알았어, <laughs> 진짜로.
네.
개인적으로 가장 만족스러웠던 여행이 아니었나.
맞아요. 그래서 그런지 사진이 많아요.
맞아요.
찍은 게.
이거는 최근에 여수에 다녀왔을 때,
네. 여기 저희 그 고소동 벽화마을 갔었을 때 들렀던 카페인데 되게 좋았어요.
응, 응, 응. 카페. 응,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우리 지난 또 여수 영상에서 또 보시면 아시다시피 또 우리 강아지, 귀여운 강아지도 한 마리 나오죠.
응. 음.
예. 그 카페에서 찍은 거예요, 이게.
그쵸.
예.
저를 열심히 찍고 있는 준이를 찍어봤습니다.
음.
내가 이거 괜히 뽑은 게 아니야. 이거 포토 프린터 이거 막 프린트 해보고 싶어서 뽑은 게 아니고 우리
음. 음. 어디다가 좀 뭐 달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?
응.
음.
이게 우리 작업실이잖아요, 여기가.
네네네.
근데 조금 휑한데 여기에다 뭘 달 순 없어, 그치? 휑해도 어쩔 수가 없어. 깨끗하게 써야 되기 때문에
음. 맞아요. 저희가 여기 저희 집이 아니라 이제 네, 새 들어 살고 있는 집이기 때문에
새들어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문에다가, 왜냐면 작업실 이렇게 딱 문 열고 들어올 때 기분 좋게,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이용해서 좀 붙여보면 어떨까?
음, 문에다가 음. 음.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음. 마스킹 테이프는 또 떼기도 쉽잖아.
그치?
음. 한번 그러면 붙여봅시다.
예! 요걸 붙여볼까봐요.
음. 쫙
자, 네.
다 붙였네요. 야, 이렇게 보니까 되게 추억을 되게 되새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.
음.
음.
아, 이때 이랬는데 막 이런 생각 들고.
맞아, 맞아, 맞아. 되게
이거 우리 나트랑 갔을 때.
맞아. 참 아까 설명 안 드렸지만 이거는 저희 그 바이러스가 터지기 전에 십이월 오일 날, 근데 이때 너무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사, 예, 사진이 되게 안 이쁠 거라고 생각했는데 나왔는데 반은 해가 좀 보이는, 그리고 반은 좀 구름이 많죠.
응. 어. 응. 되게 흐렸어.
예, 되게 오묘한 날씨였어요 이날. 예, 그렇습니다.
음. 그렇습니다.
자, 이렇게 너무 붙여보니까 너무 좋네요.
음.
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저는 솔직히 어제 막 윙윙 막 이렇게 소리 나가지고 뭐 하나 <laughs> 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려고 구, 구매를 한 것 같아요.
일하려고.
요, 요 슬기가 또 춤추고 있어요.
일하려고요.
또.
자, 그러면 저희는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
응. 응.
네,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
찾아뵙겠습니다.
그럼
행복한 하루 되세요.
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.
안녕. 내 얼굴 막 가리고 안녕.
음.
빠.